안녕하세요. 여기는 영문법 전문 플랫폼 김석권 영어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문법 동영상 강의는 김석권 영어룸 학원생들과 혼자서 독학하는 영어 학습자들을 위해서 기초영문법 삼육오라는 영어 문법책을 집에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작한 무료 인강 수업입니다. 오늘은 기초영문법 삼육오 총 백 일차 강의 중에서 육십팔 일차 used to 동사원형, would 동사원형, be used to 동사원형, be used to 동명사, get used to 동명사, be accustomed to 동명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예문을 가지고 used to 관련 어구의 차이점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우선 얘네들의 정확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sed to하고 would는 조동사입니다. 조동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반드시 동사원형, 동사원형이 나와야 됩니다. 이들 각각의 뜻은 뭐뭐 하곤 했다입니다. 마찬가지로 would 뒤에 동사원형도 뭐뭐 하곤 했다. 둘 다의 의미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used to 뒤에 동사원형은 자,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would to 뒤의 동사원형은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을 의미한다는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죠. Be used to 뒤의 동사원형, be used to 뒤의 ing 동명사의 이 차이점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때 이 to는 to 부정사가 되겠고 이때 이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이 to 뒤에는 동사원형이 나와야 되고요. 이 to 뒤에는 ing 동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Be used to 뒤에 동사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사용되다 라는 수동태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be 플러스 피피가 수동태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자, be used to 뒤에 ing 동명사는 자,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가 됩니다. 익숙하다. 자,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는 어떤 상태를 의미하죠. 상태. 자, be used to 뒤에 ing하고 같은 표현은 be accustomed to ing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때 to도 전치사입니다. 얘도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는 상태를 의미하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헷갈려하는 be used to 뒤에 ing, get used to 뒤에 ing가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둘을 선택하라는 그런 시험 문제는 잘못된 겁니다. 그래도 약간의 차이점이 있으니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Be used to 뒤에 ing는 자, 얘도 뭐뭐에 익숙하다죠. 그러면서 익숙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상태. 익숙해진 상태를 표현할 때 우리가 be used to 뒤에 ing입니다. 자, get used to 뒤에 ing는 익숙하게 되다를 의미하죠. 그래서 얘는 뭐냐면 상태의 변화를 의미하죠. 처음에는 익숙하게 안 됐는데 조금의 시간이 지난 뒤에 무엇이 익숙하게 됐다라는 상태의 변화를 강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들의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는 이들이 들어간 문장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used to 뒤에 동사원형은 뭐뭐 하곤 했답니다. 과거에 규칙적인 습관을 의미한다 했습니다. 자, would 뒤에 동사원형은 뭐뭐 하곤 했다는데 과거에 불규칙적인 습관이라고 했어요. 이들 used to하고 would는 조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나온다는 사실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예문입니다. I used to be late for school. I would be late for school. 나는 과거에 학교에 늦곤 했다라는 규칙적인 습관이죠. I would be late for school. 나는 과거에 학교에 늦곤 했다라는 불규칙적인 습관이죠. 자, 얘는 상습적으로 늦는다 이 말입니다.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 얘는 이따금씩 늦는다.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이죠. 자, 두 번째. Be used to 뒤에 동사 원형입니다. 얘는 수동태를 의미합니다. 사용되다죠. To 동사원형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자, 그래서 수동태를 의미합니다. Wood is used. 자, 나무는 사용됩니다. To make a house. 집을 만들기 위해서 to make. 그래서 be used to 뒤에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 be used to ing. 같은 말로 be accustomed to ing. 이때 to는 전치사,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바로 동명사, 동명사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뭐뭐 하는데 익숙하답니다. 자, 예문입니다. I am used to working all day long. 나는 하루 종일 일하는데 익숙하다. 이때 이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동명사입니다.
다른 말로 I am accustomed to making a doll. 자, 나는 익숙하다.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making이라는 동명사. 인형을 만드는 것에 익숙하다 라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상태. 자, 라는 상태를 표현한다는 사실 중요하죠. 상태. 그리고 마지막으로 be used to 뒤에 ing하고 get used to 뒤에 ing. 자, 얘 둘은 서로 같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을 구별하는 시험 문제는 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약간의 뉘앙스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자, be used to 뒤에 ing. 방금 전에 뭐라 했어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는 상태라 했죠? 그래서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는 상태를 표현합니다. 그냥. 하지만 get, get used to 뒤에 ing. 얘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는 뜻은 같습니다. 약간의 차이점은 상태가 조금 변화한다. 그래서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다, 뭐뭐 하는데 익숙하게 되다. 다시 한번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다, 뭐뭐 하는데 익숙하고 되다. 어떤 상태의 변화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가겠습니다. I am used to using computer. 나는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에 익숙하다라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I get used to using computer. 나는 컴퓨터를 사용하는데 익숙하게 되었다, 되다 라는 상태의 변화적인 뉘앙스가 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문을 통해서 used to 관련 어구들의 차이점을 세밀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실전 문제 풀이로 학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실전 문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문제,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를 풀고 나서 댓글에 정답을 기재해 주시면 차후에 제가 정답을 댓글에 공지하겠습니다. 자, 내용이 맞는 어구를 선택하여라. 일 번 This boat is used to carry carrying heavy things. 이 번 I would used to be late for school when I was ill. 삼 번 He is used to, he used to meeting her. 자, 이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기초영문법 삼육오 육십구 회차에는 수일치 총 네 타임 중 그 첫 번째 시간 상관 접속사의 수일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